적당한 사이즈로 휴대하기도 좋고 장소를 옮겨가며 쓰기도 좋은 이 휴대용 스피커는 실내는 물론이고 캠핑이나 라이딩 이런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이 많이들 쓰실 텐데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트론스마트 T7은 한 손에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적당한 텀블러 크기의 제법 우렁찬 삼십 와트 출력, 그리고 어디에도 비할 수 없는 뛰어난 가성비를 가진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세상에 싸고 좋은 물건은 없다고 하는데 가끔은 예외도 있겠죠. 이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트론스마트 T7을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스마트 T7은 세워놓고 쓰는 원통형 디자인으로 삼백육십 도 오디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방 한가운데 두고 음악을 듣거나 여러 사람이 삥 둘러 앉아서 모두가 같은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죠. 먼저 제품 상단에는 큼직한 볼륨 조절 다이얼이 이렇게 무한정 돌아가는 구조인데 마치 이 금고 자물쇠처럼 은은하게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재밌습니다. 다이얼 테두리에는 알지비 엘이디 라이트 링이 있는데 전원 버튼을 가볍게 클릭하면 은은하거나 빠른 색변화, 그리고 딱딱한 색변화, 끄기까지 좋아하는 설정으로 바꿔놓을 수도 있죠. 스피커는 메탈 재질은 아니고 메쉬 형태로 손으로 문질러도 움직이지 않고 탄탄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몸체를 살살 돌려보면 이렇게 전원 버튼과 트랙 넘기기, 재생, 사운드 펄스, 메모리 카드 슬롯과 유에스비 타입 C 전원 충전 포트가 있는 조작 패널이 있는데 견고한 이런 실리콘 재질로 마감이 돼 있죠. 그 위에는 이렇게 lanyard가 있어서 배낭이나 어딘가에 걸어두고 사용하기도 아주 편하고요. 바닥면에는 이렇게 우퍼가 숨어 있어서 세워놓고 음악을 들을 때 아주 이상적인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제품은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의 디자인도 아주 깔끔해서 보기가 좋고 이외에도 블루, 핑크, 민트, 레드 컬러도 있는 모양인데 저는 이 블랙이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트론스마트 뱅이라고 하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스피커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죠. 오늘 보시는 이 T7도 가격이 굉장히 착한데 지금 영상을 찍는 일월 기준으로 인터넷에서 한 사만 칠천 원 정도에 판매 중입니다. 요즘 물가가 올라서 친구랑 삼겹살에 소주 한 잔만 해도 오만 원은 그냥 나오죠. 좋은 뜻으로 그 돈시 스피커가 바로 이 트론스마트 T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살짝 한번 검색만 해봐도 이 제품 출력 삼십 와트와 비슷한 수준에서 JBL 플립 식스, 펄스 포 이런 제품들이 무조건 십만 원이 넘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요. 유명 브랜드 제품 마샬의 엠버트는 이십칠만 원대, 뭐 엘지전자의 엑스붐고 제품 같은 경우도 한 십오만 원 정도 가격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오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꽤 괜찮은 삼십 와트급 블루투스 스피커를 나의 혼술 파트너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트론스마트 T7은 사십 밀리미터 미드 tweeter가 두 개, passive radiator가 두 개, 하단에는 육십칠 밀리미터 우퍼가 한 개로 삼십 와트 출력의 사운드를 뿜어내는 휴대용 스피커입니다. 크기는 아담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소리를 내주는 녀석이죠. 여기에 트론스마트 독자 기술인 사운드 펄스로 꽤나 깊이 있는 저음을 들려주면서도 아주 펑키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부터 이십 킬로헤르츠, 블루투스 버전 오 점 삼을 지원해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과 전송이 가능하고 최대 십팔 미터 범위 안에서 자유롭게 무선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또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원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죠. 게다가 이 제품은 야외에서도 쓰기 좋은 스피커인 만큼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쓰다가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수심 일 미터 깊이에서 약 삼십 분 정도 물에 잠겨도 버틸 수 있는 제품이죠. 또 음악을 듣다가 전화가 오면 바로 통화도 할 수가 있어서 편리하고 티더블유에스 다중연결 스테레오 모드를 지원해서 만약에 이 스피커가 두 대를 가지고 있다면 둘을 연결해서 더 풍성한 음량으로 파티 분위기도 낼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틀어보면 이 가격대라고 생각하기 힘들 만큼 꽤나 괜찮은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보컬 영역에서도 크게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고 바닥에 있는 이 우퍼 덕분에 제법 깊이 있는 소리를 즐길 수가 있죠. 그리고 야외에서 사용하는 일도 많은 제품인 만큼 아주 뛰어난 음질이라기보다는 이 삼십 와트 출력으로 밖에서도 아주 잘 들리는 소리를 뿜어준다는 점에서 칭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여러 사람이 삥 둘러 앉아있을 때 가운데 이 스피커를 딱 놓고 음악을 즐기면 누구나 똑같은 소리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죠. 저는 특히 조용히 이렇게 혼술을 즐길 때 이 스피커와 함께하면 출력도 부족하지 않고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사용하기도 간편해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트론스마트 앱은 깔끔한 유아이로 쓰기가 굉장히 좋고 다양한 스피커, 헤드셋 제품들을 쉽고 빠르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앱을 처음 켜면 다양한 트론스마트 제품들이 뜨고 여기서 T7을 선택하면 순식간에 연결이 되죠. 앱 사용법도 복잡하지 않고 간결해서 이퀄라이저 설정을 바꾸거나 음악 재생을 블루투스 또는 메모리 카드로 바꾸는 것 외에는 복잡한 기능을 넣어놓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에는 이천 밀리암페어아워 리튬이온 내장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제로 상태에서 완충까지 약 세 시간 정도가 걸리고 사용시간은 조명을 모두 끄면 최대 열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 엘이디를 켜고 사용하면 약 일곱 시간 정도 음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캠핑장에서 사용하거나 야외 활동 중에 쓰더라도 중간에 이렇게 음악이 꺼질까 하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트론스마트 T7 휴대용 스피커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에 삼십 와트로 꽤 강력한 소리를 들려주는 스피커입니다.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사운드 덕분에 실내에서 여러 사람이 앉아서 즐기기도 좋고 또 야외로 나간다고 하면 이렇게 배낭에 매달거나 자전거를 타면서 즐기기도 아주 좋죠. 무엇보다도 장점은 꽤나 괜찮은 성능 대비 가격이 아주 착하다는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작은 스피커들은 출력이 아쉽고 또 이것보다 큰 스피커들은 야외에서 즐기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장소를 마음대로 옮겨 다니면서 편안하게 또 가방에 넣기도 하고 어디 가져가기도 좋은 딱 이 정도 사이즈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크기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고 사용감도 좋은 트론스마트 전용 앱까지 이 유명 브랜드 제품에 비해서 뒤처지는 부분이 거의 없다고 할 수가 있죠. 트론스마트 T7 휴대용 스피커는 온라인 기준으로 약 사만 원 후반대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